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시작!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네.
우리 모두 사랑해요.
아멘.
우리 정세빈 선교사님은 몽골이며 이런데 정말 많은 또 이렇게 선교도 하시고 할렐루야 정말 귀한 사역 감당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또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또 이 다음 사역이 지금 기대됩니다. 할렐루야. 이번 삼 일 동안 하나님께서 막 불을 내려주시고 신유의 불이 많이 들어갔는데 한번 손, 한번 여기 한번 우리 국제부흥선교협의회 한번 요번에 집회를 대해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시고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네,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국제부흥선교협의회 이번에 이박 삼일 주관으로 정말로 제가 사실은 이렇게 좀 사고가 많이 나서 뼈수술도 하고 갈비뼈도 부러지고 어깨도 부러지고 해서 몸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 정말 생명의 빛, 하나님의 빛으로 정말로 성령 충만했고요. 삼 일 동안에 너무 감사했고 또 정말로 말씀으로 제가 갈급했던 그 말씀으로 또 어떤 말씀의 불이 떨어졌고 또 성령의 빛으로 인해서 계속 진짜 저 안에 불로써 치료가 됐기 때문에 얼마나 희락의 영이 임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삼 일 동안 정말 힘든 게 아니라 천국잔치처럼 너무나 기쁘고 정말 주님 아니면 충분하다는 그 고백으로 다시 선교지로 달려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오시는 분 한 분 한 분마다 정말로 그 예수님 한 분으로 그 작은 이 작은 교회 그 열대 명밖에 안 되는 이 작은 교회에 와서도 강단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내 심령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는 그 강사님들을 보면서 저도 도전을 받았고 저도 정말 땅끝까지 복음 전하면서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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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성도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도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전도사님, 할렐루야.
아멘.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이 작은 곳에서 국제 부흥선교협의회에서 치유컨버 이 성회를 이 주평안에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이 개척교회들은 어, 이렇게 좀 침체되고 믿음이 있어도 좀 가라앉아서 이게, 이게 힘을 좀 잃는데 이번에 오셔갖고 불을 깨주셔가지고 정말 큰 힘과 위로가 됐어요. 너무 감사하고 이 귀한 하나님의 사역에 이 주평안이 통로로 도구로 사용된 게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내려주시는 그런 역사가 우리, 우리 김, 어, 요한, 우리 성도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어요. 할렐루야. 예. 요번에 우리 국제부흥선교협의회에 이렇게 집회를 했잖아요.
네.
예. 어떤 은혜를 받았어요?
그때 뭐 잡혀갔더니 우리 교회가 불이 떠져요.
음.
오,
불이 떨어져서 또 하고 싶어요.
또 하고 싶어요. 우리 국제부흥선교회에서 집회를 하니까 불이 떨어졌어요.
우리 교회 하나님 좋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불이 떨어지게 해서 좋다고요? 할렐루야. 예, 응, 응, 예, 예. 아, 그리고요. 다시 또 하고 싶다고요? 네, 또.
또 시험다에
그래서, 예, 예, 예,
무대 동산교회 가는데
응, 응. 어, 시월 달에 물,
그때 문 앞에 했더니 천하에 출마했어요.
어, 그때 물, 물댄동산교회 우리 국제부흥선교회에 가서 했을 때 성령이 충만했다고 거기 가서. 예, 할렐루야. 아우, 확실히 우리 영환이, 음, 어린아이라 심령 깨끗해서 다 영분별을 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큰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정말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불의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김요한 우리 성도님 감사해요. 할렐루야. 예, 요번에 다리에 힘도 많이 들어갔죠?
네.
예, 다리에 힘도 들어오고, 이, 이 말도 하는 것도 편하죠?
네.
예, 발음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죠? 예, 감사합니다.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예, 하나님께 영광. 네네. 요번에 집회를 했잖아요. 우리 한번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우리 아주 전도, 원자력 병원에 엄청 전도왕이에요. 도성교회 아주 최고 전도왕입니다. 근데 지금 어, 이번에 우리 집회에 정말 성령이 불이 떨어지고 막 찬양, 오늘 엄청난 역사들이 시간 시간마다 일어났었어요. 한번 우리 권사님은 또 이렇게 그 요양병원 사람들도 돌보시고 이러느라고 늘 이제 삼 일 집회 저녁 때 참석하셨는데 한번 소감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에 이렇게 너무 섬김에 감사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또 감사했습니다.
예.
성령 충만하고 감사했어요.
예.
다, 다음에 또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예. 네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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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